결혼식 왔던 사람들이 피아노 치어준 친구 누구냐고 관심이 하길래.
한 달 전에 친구 결혼식 축주를 부탁받았다가 무사히 마치고 한 달 후 친구를 만났는데 저에게 선물을 줬습니다. 짜잔! 오, 저에게 좋은 옷을 선물해줬어요. 저보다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개 거지같이 입고 다닌다고 엄마는 항상 저에게 옷을 사주려고 하는데요. 아, 친구 덕분에 정말 좋은 옷도 얻고 너무 감사했어요. 축의금 많이 못했는데 축주했다고 이렇게 또 감사 선물을 챙겨줬네요. 아, 현진아 너무 축하하고 항상 고맙고 응원해줘서 항상 고맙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 행복하게 살아. 그렇게 저랑 친구는 한 달여 만에 다시 만나서 짜장면, 아니 볶음밥을 먹었습니다. 네, 호텔에서 제 이름도 보이고요. 어, 결혼식이 진행된 곳은 남산의 한 호텔이었어요. 아, 삐까번쩍하네. 내 친구 성공했다이. 친한 친구지만 신랑 친구 중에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저 혼자 결혼식에 참여했는데요. 그래도 즐거웠어요. 축주하고 식사하는 모습인데요. 식전 빵부터 스테이크까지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친구 덕분에 이런 호텔도 와보네요. 사실 축주할 때 생각보다 와, 다리가 엄청 떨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심심하지 않게 신부 친구분들이 질문도 해주시고 인사도 건네주시고 심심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했어요. 축가는 신부 학 회사 동기분께서 해주셨고요. 저는 축가 전에 축주를 담당했는데요. 와, 생각보다 진짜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놀랐어요. 제가 정말 오래전부터 좋아하던 이루마의 Kiss the Rain을 연주했는데 정말 많이 연주했던 곡인데도 그리고 결혼식 전에 연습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리가 후두두두 떨려가지고 어, 저도 놀랐답니다. 하나 아쉬웠던 게 나중에 식사 시간 때 신부 친구분들이 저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제 친구가 울었다고 해요. 제가 축주하는 동안. 근데 저는 피아노 치느라 바쁘고 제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가지고 그런 사실은 알지도 못했죠. 아무튼 친구 덕분에 좋은 호텔도 와보고 맛있는 식사도 했답니다. 저도 물론 진심으로 축하하기 위해서 결혼식에 참여했고요. 자, 맛있게 식전빵과 샐러드를 먹는 모습.
그리고 뭐 디저트도 맛있었어요. 연어고요. 그 다음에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스테이크하고 전복이 같이 나와서 좋았어요. 저 개인적으로 전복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약간 뭐라 그럴까요? 원기회복? 원기회복 맞나? 몸에 좋은 음식으로 유명하니까 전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스테이크 또한 맛있었고요. 제 이름이 달린 자리가 맨 앞자리여서 그것도 기분이 좋았어요. 친구가 챙겨준다는 느낌도 들었고 물론 축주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자리가 앞자리이기도 했고요. 어, 나중에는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는 호텔에, 호텔 결혼식에 있는 꽃을 이제 식장 입구 쪽에서 꽃꽂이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호텔에서는 대부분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덕분에 예쁜 꽃도 가져갔습니다. 어, 식사도 너무 깔끔하고 맛있었고요. 와인도 필요하면 더 주시더라고요. 가끔 혼자서 결혼식에 갈 때가 있는데 그러면 혼자 맛있게 그리고 또 약간의 알코올을 곁들이는 것도 굉장히 결혼식을 혼자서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더라고요. 아무튼 친구 덕분에 저도 축주라는 거를 처음 해봤어요. 축가는 두세 번 정도 해봤는데 그리고 뭐 제 친동생 결혼식 때 화척 조무할 때도 피아노를 친 적은 있었는데 축주만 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어, 또 제가 축주했다고 선물까지 챙겨준 친구한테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도 종종 만나서 또 계속 우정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축주했다고 선물 챙겨준 제 친구 현진이한테 감사드리며 어, 식사도 너무 맛있게 했습니다.